오늘은요, 냥코대전쟁. 오늘은 카포네의 감옥, 자유의 왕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어떠한 적들이 나오는지 살펴볼게요. 여기에 나오는 적들은 스승이 나오고 혹부리 낙타, 그리고 살뭉이하고 천사 가브리엘이 나오네요. 스승의 사거리는 451로 무투보다 길고요. 그리고 혹부리 낙타의 사거리는 555로 되게 길죠. 대글자로 왔습니다. 이번 스테이지의 딜러로는요, 루시퍼 데리고 갑니다. 루시퍼의 사거리도 550이거든요. 혹부리 낙타랑 똑같긴 한데 얘는 원범이죠. 그리고 잡몹들을 상대하기 위해 퍼펙트 데리고 가보고요. 딜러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고기 방패를 이렇게 3마리 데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냥콤보는요, 우습게 보지 말라냐 일고양이 초기 레벨업하고 속옷 세트하고 바이오 하자드 이렇게 끼고 가볼게요. 자유의 왕자 전투 개시. 오, 시작하자마자 혹부리 낙타가 나와요. 맵도 되게 짧은데요. 고방을 보내서 한번 막아볼게요. 돈을 모아야 하거든요. 오, 고방이 꽤 많이 버티는데요. 텀을 주면서 한번 보내줘 볼게요. 고방이 꽤 버텨요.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와, 다섯 대를 맞고 버티네요. 자, 이제 돈이 많이 모아졌죠? 그랜드 루시퍼 출동! 자, 루시퍼 공격해주시고. 오, 역시 사거리가 똑같아가지고 그랜드 루시퍼도 맞네요. 오케이! 혹부리 낙타 넉대. 루시퍼 공격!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이제 모두 모두 출동! 마구마구 보내줘요! 자, 스승 나왔어요. 대포를 쏴서 뒤로 밀어주고. 지금 성체력이 닳고 있거든요. 자, 성또 가봅니다. 오케이. 스승 넉백이 됐고요.
다시 한번 공격! 지금 성체력 반 정도 깎았습니다. 이제 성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자, 이제 성 부시고. 오케이! 자유의 왕자 클리어!